뭐 본인이 머리가 진짜 거의 오토바이급이다, <laughs> 오토바이 헬멧급이다, 그런 분들은 살짝 작을 수가 있나 이게? What's up bro, 기똥찬 똥찬입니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게이밍 헤드셋 하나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바로 이름도 유명한 커세어의 따끈따끈한 신제품이죠. 이미 유선 버전은 어느 정도 검증이 끝난 HS55 버전의 wireless 버전인데요. HS55 와이어리스 코어라는 모델입니다. 불과 삼, 사 년 전만 해도 무선 모델은 진정한 게이머들에게는 살짝 어 약간 갸우뚱하는 그런 장비였죠. 아무래도 유선 버전에 비하면 연결 안정성이나 latency나 뭐 단점들이 꽤 존재를 했기 때문이죠. 그러나 지금 이천이십삼 년은 좀 다릅니다. 무선만의 장점, 착용감과 뭐 편의성, 거기에 연결 안전성, latency 모두 진짜 유선급의 수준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요것만 된다면 어, 무선을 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무선을 훨씬 더 추천해 드리고요. 뭐 박스는 보시는 것처럼 종이로 만들어져 있고요. 커세어 특유의 그 노란 형광색으로 이렇게 뭐 잘 패키징이 되어 있습니다. 에이치에스 시리즈들이 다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죠. 박스를 열면 이렇게 종이로 포장이 되어 있고요. <laughs> 그리고 구성품들은 네, 이 점 사 기가헤르츠를 지원하는 어, 리시버 동글이죠. 동글이 하나 들어있고, 뭐 warranty card, 설명서, 그리고 일 점 팔 미터 길이의 뭐 넉넉한 길이의 유선 모드도 지원이 되는 유에스비 A to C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무선 버전으로 바뀌면서 이게 가격이 조금 올라갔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고무로 되어 있다는 거, 요즘은 패브릭이나 뭐 이렇게 움직임이 편한 그런 제품들 또 많거든요. 근데 업그레이드 되지 않은 건 좀 섭섭한 부분이고요. 본체는 요 뒷면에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제가 쓰던 거라 아무래도 막 엄청 깨끗한 느낌은 아니지만 이렇게 생겼고요. 디자인은 기존 HS55 스테레오 서라운드 칠 점 일 버전과 동일한 디자인을 하고 있으며, 라인업 자체가 플래그십보다는 가성비 라인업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 보니 막 어마어마하다 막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대신 좋은 점도 있죠. 우리 유부 형님들은 그냥 가볍게 샀다, 뭐 당근에서 만원 주고 샀다, 뭐 대충 둘러대서 어, 꽤 높은 성능을 끌어낼 수도 있는 거죠. 물론 뭐 와이프분이 커세어를 안다면 뭐 싸다고 한데 맞겠. 뭐 전체적인 소재도 플라스틱으로 많이 만들어져 있어요. 상단에 요 헤어밴드 부분은 알루미늄을 사용하긴 했지만 어 뭐 이런 부분들 거의 다 플라스틱이고요. 가죽도 인조 가죽으로 뭐 꽤나 부드럽긴 하지만 뭐 천연 가죽이나 또 땀 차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 메쉬 좋아하잖아요. 그런 소재를 사용한 건 아닙니다. 여름철에는 좀 덥다 이렇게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이 녀석의 특징이라고 하면 딱 들었을 때 바로 느껴지는데요. 무게가 진짜 굉장히 가볍습니다. 제가 써왔던 게이밍 헤드셋 중에서는 가장 가벼운 이백육십육 그램이고요. 게이밍 헤드셋은 아니지만 가볍기로 유명한 보스의 큐씨 사십오와 비교해도 뭐 이삼십 그램 밖에 어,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요 마이크까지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요. 아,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어, 요 헤어밴드 부분이 요만큼 길어지거든요. 사실 뭐 착용을 했을 때 저는 뭐 저도 꽤 대두 같은데 뭐 부족하진 않거든요. 여기 남아 도는 거 보이죠? 저는 이렇게 눌러서 쓸 정도가 되는데 뭐 정말 대두, 뭐 본인이 머리가 진짜 거의 오토바이급이다, <laughs> 오토바이 헬멧급이다, 그런 분들은 살짝 작을 수가 있나 이게? 아 진짜 뭐 정말 소수의 분들을 제외하고는 딱 맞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저는 어 뭐 크기에 대한 불만은 없었어요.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구분감이 있죠. 이렇게 접었을 때는 어 소리가 안 나오고요. 이렇게 폈을 때만 마이크가 작동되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 구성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on-ear audio control이라고 하죠. 볼륨 조절, 이큐 세팅, 블루투스 및 동작 버튼, 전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사실 게이밍 헤드셋은 요게 좋더라고요. 저는 괜히 뭐 게임 하다가 소프트웨어로 한다고 Alt Tab 누르고 막 조작하고 막 다시 들어가서 또 조작하고 이런 게 불편하잖아요. 그냥 직관적으로 바로바로 버튼을 통해서 조작하는 게 훨씬 더 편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이 조작에서 좀 좋았던 부분은 볼륨 키를 눌렀을 때 이큐가 변경이 됩니다. 예를 들면 첫 번째는 에프피에스에 맞게 이렇게 세팅을 해두고, 두 번째는 영화, 세 번째는 뭐 음악 빠르게 변경하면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블루투스 키도 어 뭐 전화를 받거나 전화를 끊거나 영화를 스탑한다든지, 그러니까 멀리서 이렇게 영화 볼 때 있잖아요. 그럴 때도 사용할 수 있게끔 어 버튼 구성은 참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충전 단자는 유에스비-C 타입이고요. 그럼 이제 외관은 요 정도 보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사용하면서 느꼈던 장점, 단점 요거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 장점은 아까 제가 도 말씀드렸죠. 이 가벼운 무게 때문에 주는 착용감입니다. 게임을 한번 하면 삼십 분, 사십 분 하는 게 아니거든요. 기본 두 시간, 길게 하면 뭐 다섯 시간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헤드셋이 불편하면 잘 안 쓰게 되죠. 진짜 마이크 쓸 일 없으면 안 쓰고 이런 경우도 많거든요. 근데 요 녀석은 착용감이 어 정말 괜찮은 편입니다. 뭐 귀가 엄청 편하다 뭐 이런 느낌보다는 부담이 별로 없다, 요렇게 정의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 헤드셋이 무겁지 않기 때문에 목이나 정수리 쪽에 부담이 확실히 적은 편이었고요. 그리고 헤어밴드의 이 압박감도 그렇게 크진 않아요. 제가 꽤 넙대대한데도 불구하고 관자놀이 쪽은 크게 압박되지는 않았습니다. 대신 한 가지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 이어컵이 엄청 거대한 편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 귀가 좀 큰 편이거든요. 그래서 귀가 쏙 들어가는 느낌은 좀 부족하긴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배터리 타임인데요. HS55는 완충을 했을 때 스물네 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하고요. 고속 충전도 지원을 해서 십오 분 충전만으로 여섯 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무선 제품은 배터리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유선보다 귀찮은 게 그게 딱 하나이기 때문에 어, 충전 속도와 배터리 타임이 긴 건 어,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장점은 요 마이크 성능인데요. 이 커세어의 에이치에스 시리즈는 마이크가 좋기로 유명합니다. HS55 유선 버전들도 마이크가 상당히 좋았죠. 뭐 제일 좋은 건 들어보는 거니까 한번 들어보시죠.
자, 지금 듣고 계시는 게 커세어 에이치에스 오의 마이크 성능입니다. 커세어가 지금 에이치에스 팔십부터 마이크 성능이 정말 좋거든요. 지금 이것도 엄청 좋습니다. 만족하실 거예요.
그럼 이제 네 번째 장점, 사운드가 괜찮아요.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괜찮은 사운드는 게이밍에 아주 적합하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HS55 와이어리스 코어에 탑재된 드라이버는 오십 밀리미터 네오디뮴 드라이버를 사용을 했습니다. 저음을 내기에 뛰어난 드라이버죠. 사실 게임이나 영화를 볼 때 음악 감상용 헤드셋처럼 아주 정확한 소리를 들려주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타격감 있는 저음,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하죠. HS55도 그런 점에서 아주 좋죠.
Is that everyone? But you wanted more?
칠 점 일 채널이 빠졌긴 하지만 어, 구분감도 확실한 편이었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게이밍용으로는 참 괜찮은 사운드라고 느껴졌습니다. 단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다면 음악 감상용으로 요 녀석을 사기에는 어, 부적합해요. 얘는 게이밍, 영화 감상에 적합한 모델이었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장점이죠. 뛰어난 확장성에 있습니다. 이 녀석은 기본적으로 이 점 사 기가헤르츠의 무선 동글 연결도 지원을 하고요. 블루투스 오 점 이 버전으로 어, 무선 연결도 지원을 합니다. 지원되는 기기들도 플스파이브, 플스포, 엑스박스, 닌텐도, 피씨, 맥, 뭐 모바일까지 거의 대부분의 기종을 지원을 하죠. 요즘같이 게임을 플스도 하고 피씨도 하고 모바일도 하고 막 여러가지 기기로 돌려서 하는 그런 분들에게 아주 적합한 기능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럼 이제 장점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단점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생각하는 이 녀석의 아쉬운 부분은 기존 유선 버전에 존재했던 가상 칠 점 일 채널의 어, 서라운드 시스템이 빠졌다는 겁니다. 물론 출시가인 십사만 구천 원대 헤드셋들과 비교를 하면 부족한 부분은 없어요. 그 정도에서도 괜찮은 뭐 그런 버전의 헤드셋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나는 가격이 제일 중요해, 이런 분들에게는 어, 유선 버전 HS55 칠 점 일 서라운드가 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저는 무선으로 살 거예요. 저는 뭐 무선 덕후거든요. 근데 뭐 유선도 잘 쓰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그냥 유선 버전 사는 게 가성비는 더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오늘 영상이 재밌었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할게요. 다음에 봐요. 똥봐.